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의 다니엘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고난주일이죠. 성 금요일 찬송가 백사십삼 장, 통일찬송 백사십일 장. 그런데 왜 기도원에서는 예배 시간에 찬송가를 먼저 부르냐, 그런 의견이 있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찬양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계속 제가 많이 보고 있죠. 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예배는 전부가 예배예요. 예배. 예배인데 먼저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어요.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해요. 그러면 성경대로 깨달은 대로 저도 실천해야 하잖아요. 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신앙 고백을 하든지. 그런데 신앙 고백도 그래요. 아, 우리가 주님을 믿는데 그 고백을 계속 하는 것도 우리 아버지인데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입니다 하는 것도 좀 그렇고, 또 앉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교회 공예배 때는 그 담임 목사님의 믿음의 그 수준에서 예배를 인도하지만, 저는 기도원에서는 저의 수준으로 어? 짧은 시간에 또 마쳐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찬양을 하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이 나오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시편의 다윗을, 다윗의 시편을 보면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송하는 것이 뿔 달린 황소 한 마리 드리는 것보다 더 주님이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찬송을 한번 부르면 황소 한 마리 드렸다. 솔로몬은 부자 임금이니까 한꺼번에 재물 일천 번제를 드렸잖아요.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주님을 찬송하는 거죠. 고난주일이기 때문에 주간이 이 찬송을 많이 부르는데, 저는 어제 저녁에 열 시 천국 묵상 시간에 이 찬송을 부르는데 그냥 뜨거운 눈물이 아주 뜨거워요. 눈물이. 감사의 눈물, 회개의 눈물, 참 그 눈물 흘리면 에, 마음이 평안이 오고 기쁨이 오잖아요. 에, 그런 은혜를 저 받았습니다. 이 시간 에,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또 은혜만이 아니죠. 우리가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하여 신령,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찬양할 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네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과 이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에, 에, 말씀은 에, 에, 가상 칠언의 말씀을 준비했는데 에, 에, 가버렸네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어, 일곱 마디 말씀을 했죠. 에, 그 일곱 마디 말씀 가운데 또 같네요. <clears throat> 에, 오, 저녁 오후에 기도학교에, 다니엘 기도학교에 원고에는 세 가지만 나와 있어요. 가상 칠언 중 첫 번째 말씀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이고, 네 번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사 절 말씀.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 말씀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그래서 가상 칠언 중에 일곱 마디 말씀 중에서 세 마디 말씀이 에, 기도의 말씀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떠날 때 에, 마지막 기도를 어떤 기도를 해야겠죠? 우리 예수님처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이기 때문에 항상 믿음 자랑하면 안 돼요. 감사하면서 우리는 평생 남은 생에 이렇게 살아야겠죠.
오늘은 이어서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순아홉 번째 말씀이죠. 제목은 최고의 선을 이루는데 가장 큰 걸림돌인 자기애, 자기를 사랑하는 것. 뭐 사람은 다 자기를 사랑해야죠. 그런데 믿음이 정상에 올랐을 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자기를 사랑해야죠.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이웃 사랑하지 않고 자기만 사랑한다. 이것이 문제죠. 그래서 최고의 선을 이루는데 가장 큰 걸림돌인 자기애를 어떻게 할 것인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 주님 말씀이요. 아들아, 모든 것을 얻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내어주어야 하고 내 자신의 소유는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 할렐루야. 우리 가진 것은 하나님이 살아있는 동안에 위탁해 주신 그것이죠. 우리는 청지기죠. 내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내게 해롭다는 것을 알아라. 어떤 것에 대하여 내가 사랑과 애정을 쫓는 정도만큼 그것은 내게 들러붙게 될 것이다. 너의 사랑이 순수하고 진실하며 합당한 것이라면 너는 그 어떤 것에 포로도 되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의 포로만 들은 거죠. 내게 허용되지 않는 것은 무엇이든지 탐하지 말고 내게 걸림돌이 되거나 내면의 자유를 빼앗아갈 수 있다는 것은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소유할 생각을 말아라. 네가 원하거나 갖고 싶어하는 모든 것이 내게 있는데도 네 자신을 내게 온전히 맡기지 않는 것은 정말 이상한 일이 아니냐? 그렇죠? 두 번째, 왜 너는 쓸데없고 헛된 일들로 고민하고 노심초사하며 하지 않아도 될 염려들로 내 자신을 피곤하게 하고 잠들지 못하게 하느냐?
내가 기뻐하는 것을 굳게 붙잡아라. 그러면 너는 그 어떤 손해도 입지 않게 될 것이다. 내 자신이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지내기 위해서 내 뜻과 생각을 따라 네 마음대로 이런저런 것들을 구하고 이런저런 곳에 있기를 원한다면 너는 결코 안식을 얻을 수도 없고 염려에서도 해방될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어떤 곳에도 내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고 그 어떤 곳에도 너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세 번째, 그러므로 내게도 도움이나 이익이 될 만한 외적인 것들을 많이 얻거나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런 것들을 멸시하고 내 마음에서 완전히 뿌리를 뽑아 버리는 것이야말로 너를 진정으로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죠? 이것은 돈이나 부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고 명예욕이나 헛된 영광을 구하는 욕망같이 세상과 함께 자취도 없이 사라져버리게 될 모든 것에도 해당되는 말이다. 경건한 열심으로 불타오르는 영혼이 결여되어 있다면 높은 지위나 신분은 별 소용이 없고 내 마음이 참된 토대 위에 서 있지 않는다면, 즉 네가 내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밖으로부터 온 평화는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너는 변할 수는 있겠지만 더 나아질 수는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지금까지는 용케도 이리저리 피해, 에, 피하여서 평안과 안식을 지키고 있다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네가 피하였던 것, 아니 그것보다 더 심한 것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때에는 네가 누리고 있던 평안과 안식이 순식간에 박살이 나서 그것들이 얼마나 빈약한 것들이었는지를 깨닫게 될 날이 곧 오게 될 것이다. 그렇죠? 에, 정결한 마음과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 어, 제가 제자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성령의 은혜로 나를 강건하게 하소서. 내게 능력을 주셔서 속사람이 강건해지게 하시고 내 마음에서 온갖 무익한 염려와 고민을 몰아내 주시며 귀한 것이든 천한 것이든 어떤 것들에 대한 이런저런 욕망들에 내 마음이 끌려다니지 않게 하시고 도리어 모든 것이 지나가는 것이고 내 자신도 그 모든 것과 더불어 지나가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해 주옵소서. 해 아래에는 영원한 것이 없고 모든 것이 헛된 것이며 나의 심령을 괴롭게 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주여, 내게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다른 모든 것보다도 주를 구하여 찾는 법을 알게 하시고 다른 모든 것보다도 주를 기뻐하고 사랑하게 하시며 주의 지혜가 가르쳐 주시는 대로 모든 것을 알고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듣기 좋은 말들을 하는 자들을 지혜롭게 피하게 해주시고 나를 반대하는 자들을 인내로서 감당하게 하소서. 왜냐하면 사람들의 이런저런 말들에 요동하지 않고 듣기 좋은 악한 말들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이 큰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우리는 처음 시작하였던 바로 그 길로 안전하게 걸어가게 될 것인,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 이거 뒤집어 놨네요. 기도하기 전에 가상칠언의 말씀을 <laughs> 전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참 나이 들으니까 문제요. 오늘 아침에도 아내와 함께 여보, 내가 앞으로 몇 살이나 더 살지? 삼 년 살으면 팔십인데 그랬더니 아내가 당신 어머니 닮으면 아흔두 살에 저희 어머님이 소천하셨거든요. <laughs> 한참 산다고. 아, 제가 아흔두 살을 살아도 십, 일흔여덟 살이니까 십사 년 사는데 저희 어머님은 파킨슨 때문에 한 삼 년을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도우미가 하나 이십사 시간 붙어서 했었는데 하여튼 간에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우리 주님의 가신 길을 가기를 원하면서 날마다 시간마다, 에?
순간마다 언제나 그러죠? 우리 예수님의 가상칠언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말씀. 첫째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두 번째 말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른편 강도에게 하신 말씀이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세 번째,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아, 요한에게 한 말씀이죠. 이 말은 첫 번에는 음? 어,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에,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예, 우리 예수님은 육신의 어머니를 그만큼 사랑하셨죠. 여기서 여자여 보소서, 여자라는 말이 낮춘 말이 아니고 어, 황후, 임금의 부인을 가리킬 때도 여자여 그렇게 원어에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 에, 다섯 번째, 내가 목마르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 그렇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마지막 일곱 번째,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말씀대로 산다면서도 살지 못하고 쓰러지고 넘어졌지만 그러나 버리지 않으시고 에벤에셀로 임마누엘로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고 함께 예배드리고 저와, 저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되 십자가의 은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 주님 가신 그 길을 가고야만 하는 결단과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믿음의 은혜, 오늘도 토마스 아 켐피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흘러듣지 않게 하시고 영에 속한 사람 되어 그렇게 살게 하소서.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 일이 우리 생애의 최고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시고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원치 않은 질병과 문제를 가지고 사건을 가지고 고민하며 우울하며 힘들어하는 어린 믿음들을 이 시간도 머리에 손 얹어 싸우니, 가슴에 손 얹어 싸우니, 병든 곳에 손 얹어 싸우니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사명자로 십자가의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무한하신 임마누엘의 축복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주여 북녘 땅에도 결에 살리는
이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